안녕하세요. 목포아라수산입니다. 금일 2월 21일 물때는 여덟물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일 먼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75미 정품 참조기입니다. 한 상자 75마리에 17.5kg 나가는 사이즈 좋은 특대 정품 참조기입니다. 마리당 28에서 30cm 내외로 나오네요. 보시면 알이 차가지고 배가 약합니다. 75마리 한 상자에 98만원입니다. 10마리에 13만 5천원입니다. 택배비는 포함 가격입니다. 다음은 선도 좋은 생물 참고등어입니다. 어제와 같이 15마리 단위로 판매하겠습니다. 15마리에 7kg 정도 나옵니다. 마리당 35cm 내외로 나오네요. 보시다시피 선도 좋고 배도 탱탱합니다. 선도 좋은 생물 참고등어 15마리에 45,000원입니다. 택배비는 포함된 가격입니다. 다음은 선도 좋은 횟감용 자랭이 병어입니다. 보시다시피 선도 정말 좋습니다. 횟감용으로 드실 만큼 선도 좋습니다. 위에는 좀 커도 안에는 작습니다. 맛있게 썰어서 드세요. 횟감용 자랭이 병어 5kg 3만원입니다. 택배비는 포함된 가격입니다. 다음은 선도 좋은 바라 참가자미입니다. 보시다시피 등 부분에 이렇게 점이 있는 게 참가자미입니다. 크기는 크고 작은 거 섞여 있기 때문에 4kg 단위로 판매하겠습니다. 바라 참가자미 4kg에 4만원입니다. 택배비는 포함된 가격입니다. 마지막으로 10월 중순 영하 50도에서 급냉시켜 놓은 암꽃게입니다. 꽃게살은 여물시기에 급냉시켜 놓았습니다. 그리고 10kg 단위로 급냉시켜 놓아서 10kg 단위로 판매하겠습니다. 10kg 한 상자에 16만원입니다. 택배비는 포함된 가격입니다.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